우리나라가 미국을 따라야 되느냐, 중국을 따라야 되느냐, 한국이 따라가야 하는 방향은 뭐냐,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런데 미국과 중국과의 이런 패권 경쟁이라고 보는 그 시각은 너무나 편협하고 근시안적이다라는 시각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유, 미국이 우리를 때릴지 중국이 우리를 때릴지 일본이 우리를 때릴지 그거 어떻게 알아요? 조용히 입 닫고 문 닫아놓고 우리끼리 해야 되는 이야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우리끼리라고 하는 것은 네, 어스얼라이언스 함께하는 곽수종의 경제담판 곽수종입니다. 지난번에 삼성전자의 주가 변동에 대해서 불확실성에 대해 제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생각이 무엇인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격하게 말씀드린 부분은 그만큼 문제성이 심각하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어떨까 싶은데, 그럼 왜 그 문제성이 심각해졌느냐, 그 원인을 또 말씀을 드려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우리 경제도 fast follow 전략을 썼고 중국이라고 하는 나라도 fast follow 전략을 써서 78년 이후 시장 개방 이후에 중국 경제가 성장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유럽의 선진 국가들과 동유럽 국가들, 또 미국, 일본, 한국으로부터 중국 경제의 급속한 성장과 빠른 성장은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너무 급속하게 성장하다 보니까 미국 중심으로 구축해 놨던 글로벌 경제 질서의 프레임, 룰, 그런 것들이 다 망가지고 있다 또는 망가질 수 있다라는 그 우려를 가지고 있는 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은 그거를 중국몽, 시진핑의 중국의 꿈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일대일로 전략을 쓰기도 하고 하는 전술적인 이야기도 많이 했죠. 그런 전술적인 면에서 이제 미국은 China bashing, 또 중국 포위 전략, 이런 내용으로 중국과 대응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중국 정부가 그 와중에 2019년 팬데믹 이후에 중국 경제, 지금 뭐 중국을 가보신 분들은 많이 느끼시겠지만 부동산 개발업자들의 파산으로 인해서 헝다라든지 백개원, 이런 기업들의 파산으로 인해서 유령 같은 건물들이 지금 있는 것도 알고 계실 거고, 주택시장이 많이 침하됐다는 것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도 뭐 중국 다녀온 느낌에 충분히 그런 걸 느낄 수 있었고요. 중국이 최근에 이 문제를 풀지 않고서는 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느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진핑 주석도 지난 7월인가요? 삼중전 회의 끝에 이야기를 했고, 중국 경제가 실패에 가까운 어떤 저성장 국면에 들어갔다는 것을 인정한 걸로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이제 인지를 했으니까 해법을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잘 아시지만 중국 경제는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으로 거시경제의 문제를 풀어본 역사와 경험이 없습니다. 왜? 사회주의 경제였으니까. 또 사회주의 경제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금리의 변동, 환율의 변동, 소비자 물가, 그리고 정부의 재정을 풀어서 문제를 해결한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서구 선진 유럽과 미국이 가져왔던 수많은 대불황과 대공황을 경험하면서 가져왔던 이런 거시경제 정책의 변화, 조합에 대한 경험이 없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이 침체되어 있고 내수가 엉망이고, 이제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중국 정부가 돈 풀겠다, 금리 낮추겠다. 그래서 지금 뭐 7위안대로 내려가고 있고 환율도 여러 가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에 대해서 중국 경제가 경기를 회복한 과정에 들어간다면 미국과 패권 경쟁이라고 우리가 해석을 하는데, 이 패권 경쟁에서 중국이 이길 것인가 질 것인가, 이 질문들을 흔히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 자꾸 패권 경쟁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패권 경쟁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G2라고 저는 인정을 안 한다 이 말씀입니다. 엄밀하게. 왜냐하면 자본주의의 성장의 원동력이 무엇이냐는 제 책에서 그냥 철학적 가치로 생존과 이동과 동화라는 세 가지 요소를 말씀을 드렸는데, 중국 경제도 문명의 이기를 만들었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도 충분히 새로운 문명을 이끌 수 있고 문명을 창조할 수 있다는 생각은 저도 인정을 한다라는 말씀은 분명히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고대, 중세, 근대를 거쳐오면서 그 모든 문화의, 과학기술의, 정치제도의, 사회조직의, 사회 구성원의 이해관계의 충돌에 해법을 제시해온 문화가 어디에 엑기스로 농축, 응축되어 있냐 그러면 미국의 자본주의와 미국의 민주주의에 농축되어 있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왜 중국식의 자본주의는 불가능하다고 저한테 생각하느냐, 당신은 너무 미국 편향적인 거 아니냐, 중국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다면 이렇게 말씀드리면 너무 비루할까요? 예를 들면 한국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들은 노마드 정신이 있으면서 유목민 정신 플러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거북선, 세계 최초의 철갑선 만들었습니다. 하드웨어죠. 그 안에 포를 달았죠. 이거는 운영의 묘를 살리기 위한 소프트웨어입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소프트웨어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한글 창제했습니다. 지금 여러분 자판을 보시더라도 영어 자판과 우리나라 자판이 제일 깨끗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 대한민국의 한글이라고 하는 이 글자의 창조의 소프트웨어는 대한민국 국민이 가지고 있는 하나의 창의성을 반증하고도 남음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왜 대한민국은 안 됩니까? 중국만 되고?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 시장이 작잖아요. 아, 시장 작죠. 근데 시장은 개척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중국 시장 개척하고 미국 시장 개척하고 인도 시장 개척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만이 만들 수 있고 대한민국만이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기술만 존재한다면 얼마든지 우리는 거기다가 프리미엄 붙여서 팔 수 있고 로열티 받을 수 있고, 제가 기술을 하나 만들었잖아요. 예를 들어서 블록체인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그 기술을 쓰는 사람들은 저한테 뭘 줘야 돼요? 커미션을 줘야 되잖아요. 저는 뭐 지갑 하나 이렇게 범죄의 전쟁 뭐 이런 거 보면은 동네 건달들이 이렇게 가방 하나 짠 거 메고 다니면서 막 협박해가지고 돈 거들어 다니잖아요. 돈 내놔. 너들 우리 기술 썼잖아. 너도 내놔. 너도 내놔. 그러면 이제 우리가 힘이 없으면은 에이, 조그만한 뭐 5천만 명밖에 안 되는 나라에서 뭐 돈 좀 떼먹으면 어때? 그러면 이제 뭘 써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주먹이 나가야죠. 근데 주먹이 나가려고 그러면 이제 군사력이 강화돼야 되잖아요. 만약에 그런 군사력을 써야 된다 그러면 이제 글로벌 경제 질서는 무너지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전쟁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패권을 잡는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너무 원시적인 생각이고 고대적인 생각이고 꼴통적인 생각이고 꼰대적인 생각이다. 왜 우리가 미국을 보고 천조국이라고 하느냐? 국방예산이 1000조 원 되니 넘으니까. 2위부터 8위까지 국방예산을 다 더해도 미국 국방예산을 못 따라가니까. 근데 미국이 국방예산을 쓰면서 해외 식민지를 만드는 걸 보시지는 못했잖아요. 그죠? 제가 미국을 찬양하는 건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그렇다고 해서 미국이 무작정 뭐 우리는 경찰 국가로서 역할을 더 이상 안 하고 트럼프 대통령의 말처럼 뭐 개입 안 하겠다, 주한미군의 주둔에 대한 경비 내라, 뭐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도 어불성설이긴 합니다. 그런데 미국과 중국과의 이런 패권 경쟁이라고 보는 그 시각은 너무나 편협하고 근시안적이다라는 시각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는 분명한 거죠. 패권이라고 하는 의미 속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있냐면 라이벌 의식이 들어있는 거죠. 그거는 제가 인정을 하겠습니다. 왜? 문명을 창조할 수 있는 능력들이 잠재하니까. 경쟁체제로 갈 수 있는 그 능력은 미국과 중국이 가지고 있으니까. 그거는 뭐 인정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를 가만히 놓고 보면 중국에 가까울까, 미국에 가까울까, 또 다른 말로 하면 중국에 가까워야 할까, 미국에 가까워야 할까, 이 질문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지리적으로, 지정학적으로 중국에 가깝잖아요. 그러니까 대륙 세력인 중국과 해양 세력과의 대륙 세력과의 교두보, 브릿지 역할을 하는 한반도, 그 다음에 해양 세력인 일본, 이렇게 놓고 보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입지는 어떤 분들은 샌드위치 경제다, 뭐 중간에 낀 경제다, 이런 표현들을 쓰시는데 그것도 패배주의적인 저는 생각이라고 들거든요. 왜 우리가 낀 국가라고 봅니까? 그러면 우리의 이해관계, 즉 통일을 원한다. 그러면 우리는 통일을 한다라고 했을 때 러시아, 중국의 이해관계와 미국과 일본의 이해관계를 이해를 해야 되겠죠. 우리가 경제적으로 성장을 지속 가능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그런 산업을 가져와야 되겠다. 그런 산업을 우리 정부가 무언가를 하나 만들어내야 되겠다. 삼성 반도체와 같은 미래 지속 가능한 대한민국 국민소득을 1인당 3만 5천에서 6만 불까지 갈 수 있는 AI 산업에서 뭔가 필요한 기술을, 핵심 기술을 우리가 하나 가지고 와야 되겠다, 있어야 되겠다라는 것을 인정받고 협력받으려면 그 협력과 인정을 누구와 하는 것이 유리할까를 우리가 찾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현재로서는 미국이라는 것이 제 생각이고요. 그러니까 이런 전략적인 마인드와 전술적인 마인드가 존재를 한다면 대한민국이 가져가야 될 협력 국가가 누군지는 우리가 금방 캐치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독일 통일 과정을 들여다보시고 제대로 공부를 하시면 돼요. 독일이 어떻게 통일을 했는지. 그런 어떤 정치 외교적인 관계를 잘 이해를 하시면 이 중국이라고 하는 나라에 줄을 서야 되느냐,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에 줄을 서야 되느냐라고 하는 의문에 현답은 있을 수가 없겠습니다. 근데 간단한 거는 우리는 미국의 약점과 중국의 약점을 다 이용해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중국의 기술력, 미국의 기술력을 첨예하게 따져봐야 된다. 우리나라가 미국을 따라야 되느냐, 중국을 따라야 되느냐, 이 질문은 참 우문인 것 같다. 강한 사람에게 따랐다가 약한 사람을 또 도와줬다가 또 따랐다가 하는 것이 맞는 전략이지, 누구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그 선택하는 것은 잘못된 정책인 것 같습니다. 한국이 따라가야 하는 방향은 뭐냐? 중요한 질문입니다. 정치적인 측면에서는 이미 우리나라는 민주주의 체제가 구축이 되었으니까 민주주의 정치체제를 계속 발전 유지시켜 나가야 되겠죠. 따라서 주권은 누구에게 있다? 국민에게 있다. 그래서 국민은 경제가 성장하는 만큼 자기의 주권을 지키고 자기가 해외에 나갔을 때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하는 그 여권이 상징하는 그 품격과 격, 그 격을 높이는 데 신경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정치 사회적인 내용이고요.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까요? 돈 더 벌어야죠. 뭐. 돈 많이 벌어야죠. 호주머니에 더 돈을 채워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산업 발전시켜야 된다. 어떤 산업? 미래 산업. 그 기술 누가 가지고 있느냐? 미국, 중국 중에서 누가 더 많이 가지고 있느냐? 찾아내서 만들어야죠. 그러면 거기에 합당한 인재들을 교육을 시켜야 되겠죠.
그러면 6만 불, 7만 불이 되겠죠. 그 다음부터 뭐 하실 거예요? 베풀어야죠. 뭐 베트남, 라오스, 캄보디아, 동남아 국가들을 가서 우리의 기술과 노하우를 그게 유토피아적인 이상적인 이야기 아닌가요? 이런 이상론적인 이야기를 적어도 할 수 있으려면 우리가 어느 누구를 따라가야 되느냐, 누구를 선택하냐, 요 문제는 조용히 입 닫고 문 닫아놓고 우리끼리 해야 되는 이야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우리끼리라고 하는 것은 5천만 명이 다 문 닫고 한날 한시에 반상회 하듯이 모여갖고 회의하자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정치의 리더, 기업의 리더들이 그 방향성을 제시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방향성이 국민들이 생각하는, 주권자인 국민들이 생각하는 방향성과 일치할 때는 경제하려는 의지가 생기는 거죠. 그게 심리적인 단결이고 이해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공동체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60년대, 70년대, 80년대 경제가 성장을 했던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누구를 따라가야 된다는 그 답에 또는 질문에 제가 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 현재로 놓고 봤을 때 AI 기술, 우주항공 기술, 바이오 기술의 최첨단은 미국에 있는 것 같다. 미국이 가져가는 이 방향성에 우리가 하루빨리 올라타서 무임승차할 생각하지 말고 제대로 된 비용을 지불하고 열심히 우리 경제를 살려나가는 방향으로 정부의 리더가 비전을 제시하고 기업 창업가들이, 기업가들이 창의적 정신을 통해서 창조적 파괴와 혁신을 하고, 제가 이 말씀도 경제담판에 드렸어요. 자꾸 창조적 파괴, 혁신, 슘페터, 슘페터 이러는데 뭐가 뭔지를 모르시잖아요. 제가 말씀드렸죠. 기억나세요? 다 잊어버리셨죠? 공정의 혁신. 그러니까 무슨 물건을 만드는데 만드는 과정이 있잖아요. 그 과정에 혁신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공정을 관리하고 조정하는 인력, 조직의 혁신, 그리고 원자재 혁신, 상품의 혁신, 시장의 혁신. 상품의 혁신은 기술의 혁신을 말합니다. 시장의 혁신. 이 다섯 가지 혁신을 슘페터가 말하는 기업가 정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기업가 정신을 가져가야 되는 게 대한민국이다. 있냐 없냐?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있다라고 했습니다. 왜? 세종대왕께서 한글 창조하셨고요. 이순신이라는 사람이 거북선을 만들었다는 거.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스마트웨어가 창조가 돼가지고 거북선이 신하에게는 아직도 12척의 배가 있습니다. 이 말이 통했다는 것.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할 수가 있고 해야만 되고 그 절박함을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해 드리면서 미국게 좋으면 미국을 따라가야 되고 중국게 좋으면 중국 거를 가져와야 되고 그것을 우리 거로 만들어야 된다. 또 다른 증거 하나, 제가 그랬잖아요. 저는 이렇게 말로는 풀어드리지만 근거 없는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라 제 백데이터 속에는 있다고요. 예를 들어 드릴까요? 가장 뚜렷한 예입니다. 러시아에게 30억 달러 차관 줬죠. 돈 못 받았죠. 뭐 받아왔어요? 탱크, 포, 군사기술 받아왔잖아요. 그거 개량한 게 지금 자주포고 미사일 기술이고 방위산업의 기술이 된 겁니다. 그만큼 개량 혁신한 기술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끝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국 기술, 중국 기술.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우리가 중국 기술을 받아들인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국방체제나 모든 디지털 산업정보통신체제가 어느 나라 기술과 호환돼야 된다? 중국과. 가능하겠습니까? 비용이 얼마나 많이 들까요? 그런 관점에서 놓고 보면 우리가 이런 질문을 맞닥뜨렸을 때 답은 아주 간단하게 나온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서 많이 궁금하셨던 중국을 따라야 되느냐 미국을 따라야 되느냐, 거기에 대한 답은 서희에서 찾고 한글에서 찾고 거북선에서도 찾고 러시아에 빌려줬던 30억 달러 차관에 대한 무기 기술에 대한 어떤 보상 발전 체계에서 찾을 수 있다라는 말씀으로 요약을 하고, 토끼는 굴을 몇 개 파죠? 들어가는 굴, 나오는 굴, 만약에 사태에 도망가는 굴, 세 개를 파야 돼요. 예. 왜 세 개를 파야 되느냐? 아유, 미국이 우리를 때릴지 중국이 우리를 때릴지 일본이 우리를 때릴지 그거 어떻게 알아요? 보이지 않는 전쟁, 소리 없는 전쟁, 경제전쟁, 기술전쟁, 과학전쟁에서 우리가 생존하기 위해서는 어느 나라와도 손을 잡고 어느 나라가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다면 그 나라의 기술을 습득하고 배워오고 사서 올 수 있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게 오히려 더 바람직하지 않나 생각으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